아, 저는 어, 피부를 좀 부드럽게 하기 위해서 부드러운 술을 마시고 왔어요. 와인 칠백오십 밀리리터. <laughs>
남친짤 잘 찍는 비법 있나요?
어플이죠. <laughs> 최대한 내가 아닌 것처럼 과하게 설정을 해라. 하다 보면은 저한테 맞는 설정들이 딱 나오는 것 같아요. 어플 사진이랑 비교했을 때 어때요, 제가?
거의 근데 다른 거 없는 것 같은데요.
어, 진짜요?
예.
<laughs> 복 받으실 거예요. 네. 근데 저는 사실 남친짤이라고 약간 뻔뻔하게 하긴 하는데 그게 너무 쑥스럽고 그냥 약간 컨셉이어가지고. 근데 확실히 그건 있는 것 같아요. 제가 남친짤입니다 라고 대놓고 얘기하는 순간 더 관리를 해야겠다라는 어떤 동기부여가 되는 것 같아요. 이렇게 항상 자신 있게 생각을 하고 이야기를 하다 보면 그런 사람이 돼가는 것 같아요. 말하는 대로 된다. 네. 항상 많은 분들께 좀 좋은 기운을 드릴 수 있는 장성규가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